안녕하세요, 쭈링이들, 지유입니다. 쭈링이들, 제가 지금 촬영을 하는 시점이 이천이십사 년이 되고 첫 번째 촬영이거든요. 어떤 촬영스를 하는 게 우리 쭈링이들한테 가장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사실 저희가 일월 일일 오면 가장 슬픈 부분이 이제 나이를 먹는 거잖아요. 여러분 다들 떡국 드셨죠? 그러면 이제 나이 먹은 거야. 그래서 오늘은 나이는 한 살 더 먹었지만 외모 정도는 조금 어려지고 싶다 하는 마인드로 동안 메이크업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 제가 요즘에 메이크업 촬영을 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효과적이고 잘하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 영상을 시청하는 많은 쭈링이들은 약간 똥손스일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려 보이는 잘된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진짜 오히려 플러스 다섯 살 더 먹어 보인다, worst인 메이크업도 좀 비교를 하면서 영상을 찍어봤거든요. 제 채널에서는 좀 처음 보여드리는 앵글이랑 편집이 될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여러분들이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꼼꼼하게 담아봤으니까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안 메이크업에 대한 특징을 쫙쫙쫙 설명을 드리면서 메이크업을 들어갈 건데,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동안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이상적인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인지 조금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갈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저는 동안 메이크업을 할 때 강아지를 딱 제 머릿속에 띄워놓고 메이크업을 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거는 제 그냥 머릿속에서 나온 게 아니라 실제로 진짜 약간 똑똑한 분들이 저희 뇌와 이런 거를 실험한 게 있는데, 반려동물 중에서도 강아지가 굉장히 오랜 시간 저희 삶에서 같이 반려를 하고 있잖아요. 바로 그 이유가 강아지의 얼굴과 아기의 얼굴이 상당히 비슷해서라고 합니다. 저희가 그저 어려지고 싶어, 어린 애기들이 귀여워, 강아지가 귀여워 이렇게 느끼는 게 괜히 느끼는 게 아니라 저희의 디엔에이 그리고 뇌가 아기의 얼굴을 보면 보호해주고 싶고 행복해지는 그런 호르몬이 저희 몸에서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마냥 늙어지는 게 싫고 자꾸 동안 동안 하는 이유가 여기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 신생아 얼굴에서 뭔가 특징을 찾으면 좀 어렵잖아요. 강아지의 얼굴에서 동안을 좀 찾으면 조금 더 쉬워지거든요. 여러분, 강아지 하면 어떤 생각 드세요? 일단 얼굴 굉장히 짧죠? 그리고 눈이 동글동글, 그리고 하관이 엄청나게 작고 코와 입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여기서 볼 수 있는 얼굴 특징들을 얼굴에 적용을 하면 실제로 어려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아, 귀여워, 보호해주고 싶어 이런 느낌이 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쭈링이들 제가 설명이 좀 길었죠? 바로 메이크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특징은 작고 밝은 렌즈보다는 직경이 좀 크면서 또렷한 렌즈를 착용해주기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아기들 그리고 강아지 눈을 생각을 해보면 흰자가 정말 거의 안 보일 정도로 검은 자로 채워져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렌즈는 엄청 또렷하고 눈동자가 커 보이긴 하지만 흰자를 그렇게까지 해치는 정도는 아니에요. 저희가 밝은 컬러 그리고 직경이 작은 렌즈를 사용하면 물론 눈이 좀 답답한 느낌이 사라지고 조금 약간 도도한 느낌, 세련된 느낌은 있을 수 있지만 흰자의 비율이 더 높아지면서 살짝은 나이 들어 보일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메이크업 시작 전에 렌즈 선택도 이렇게 먼저 해주시는 게 좋고, 이제 바로 베이스 단계로 넘어가는데 저는 동안 메이크업에서 베이스 단계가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가끔 하, 내가 세월의 직격탄을 맞아서 잡티도 많고 트러블도 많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커버력이 상당히 높은 파운데이션을 얼굴 외곽까지 바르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희가 어린 아이돌들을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뭐 뉴진스라던가 뭐 르세라핌이라던가 이런 친구들을 사실 생각을 해보면 피부 표현 자체를 완전 완벽하게 하기보다는 그 나이대에서 느낄 수 있는 그 내추럴함과 자연스러운 투명함 이런 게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베이스를 하실 때 너무 커버력에 집중하기보다는 본연의 내 피부를 조금 더 예쁘게 살릴 수 있는 촉촉하고 투명한 제품을 사용을 해주시면 좋아요. 특히 발라주실 때 얼굴 중앙 위주로 먼저 발라주시고 얼굴 외곽으로 갈수록 두드리는 게 아니라 쓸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얼굴 중앙부터 외곽까지 자연스럽게 양 조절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나는 조금 더 피부톤 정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커버력 있는 파운데이션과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섞어서 얼굴 중앙 위주로 한 번 더 커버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사실 백 퍼센트는 커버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컨실러가 있는 거죠. 완벽하게 지우지 못한 잡티들은 컨실러를 사용해서 부분 부분 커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건데, 파우더 처리도 아 내가 너무 지성이야, 기름이 많이 올라와 하시는 분들은 얼굴 전체를 바삭하게 굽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 여러분 저도 바삭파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조금 어려 보이는 메이크업을 하고 싶으면 이 얼굴 중앙에 촤르르 흐르는 이런 예쁜 광을 유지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광이 남아있으면 남아있을수록 얼굴에 볼륨이 차올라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생기 있는 느낌을 연출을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파우더 처리는 부분 부분 해주시는 게 좋은데, 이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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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포인트! 파우더 처리를 안 하면 나이 들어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팔자주름 나비존입니다. 이 부분은 진짜 필수 필수적으로 파우더 처리를 해주셔야지 저희가 세월이 흐르면서 생긴 팔자주름도 가려주고 늘어난 모공도 예쁘게 블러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과 그리고 아이브로우를 그려야 하는 눈썹, 얼굴 외곽 정도는 파우더를 사용해서 가볍게 쓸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요. 저희가 어려 보이든 안 어려 보이든 정말 딱 하나 원하는 건 똑같잖아요. 오똑한 코. 이거에 대한 집착은 솔직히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쉐딩을 필수적으로 해줘야 되는데, 코가 높아지고 싶다고 눈썹 부분부터 코끝까지 일자로 이렇게 쉐딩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강아지 얼굴, 애기의 얼굴의 특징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짧은 중안부. 중안부가 여러분 짧아지려면 코 자체도 짧게 표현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얼굴에 세로선이 많을수록 얼굴은 더 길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쉐딩을 하실 때도 짧게 짧게 끊어주시는 게 중요한데, 코 쉐딩의 시작점을 눈썹부터가 아니라 눈 앞부분 정도로 내려주고요. 쉐딩을 해주고 쭉 내려주는 게 아니라 눈 앞에서 한번, 코끝에서 한번 이렇게 잘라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여기서 조금 더 코가 짧아 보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콧등에도 살짝 쉐딩을 쳐주세요. 이 세로선을 한번 끊어주는 효과가 있어서 코가 조금 더 오똑하면서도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제 영상을 되게 쭉 봐온 쭈링이들이라면 제가 여기, 여기 인중에다가 맨날 쉐딩을 칠하는 걸 아실 거예요. 인중골이 원래 없으신 분들, 저 같은 분들은 여기가 엄청 판판하거든요. 이렇게 판판해 버리면 인중 자체가 좀 길어 보여요. 여기에 뭔가 음영이 있어야지 이 빈 부분이 좀 채워지는데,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이 인중 라인을 쫙 길게 그려버리면 세로선이 길어지는 느낌이 나서 인중이 좀 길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인중보다는 조금 짧고 도톰하다, 약간 은은하다 싶을 정도로만 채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채워주면 인중 자체가 입체감이 생기면서 오히려 짧아 보입니다. 그리고 동안 메이크업의 필수인 중안부를 줄여주기 위해서 애교살 그림자도 필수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바로 들어가는데, 일단 블러셔 컬러 선택은 명도가 좀 낮은 진한 블러셔보다는 밝으면서도 살짝 채도감이 있는 컬러가 조금 더 어려 보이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블러셔 자체도 저희 피부 톤보다 어쨌든 명도 자체가 낮기 때문에 음영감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동안의 특징, 이 얼굴 앞 볼륨, 이 오동통한 볼륨이 살아나려면 어두운 컬러보다는 조금 더 밝은 컬러를 선택을 해주셔야 얼굴 볼륨 자체가 살짝 이렇게 살아나 보인다. 특히 화이트기가 많이 들어간 파스텔 컬러를 사용을 해주시면 색감이 있는 컬러라도 이 화이트기가 앞으로 계속 이렇게 튀어나와 보이는 성질이 있거든요. 앞 볼륨에 애초에 좀 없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화이트기가 조금 있는 블러셔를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완전 대박 worst인 블러셔 위치가 있는데 바로 이렇게 사선으로 바르는 블러셔 위치입니다. 사실 얼굴이 정말 많이 동글동글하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사선으로 블러셔를 해주시는 게 얼굴도 좀 날렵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위치이긴 해요. 하지만 이렇게 사선으로 블러셔를 해버리면 이 옆광대도 더 많이 두드러져 보이고 얼굴 볼살 자체가 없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렇게 블러셔를 발라주기보다는 얼굴의 세로선을 잘라줄 수 있는 바로 일자로 발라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이때 이 가로 라인을 이어주는 느낌인 코끝이랑 콧등에도 같이 발라주면 이 가로 라인이 훨씬 더 잘 보여서 얼굴 자체가 상당히 많이 짧아지고요. 이마와 턱끝에 블러셔를 살짝 깔아주면 전체적으로 색감 조화도 되면서 세로 길이가 짧아지는 효과까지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아이브로우 그려볼게요. 아이브로우에서는 딱 한 한 가지만 더 추가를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 worst는 아이브로우 펜슬로만 일자로 얇게 그려준 눈썹입니다. 사실 이렇게 그려주면 얼굴이 조금 더 또렷해 보이고 그 약간 세련된 느낌? 도도한 느낌이 샥 살아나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어쩔 수 없는 상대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세련, 도도, 섹시 이미지를 쫙 끌어올리면 동안의 이미지는 쫙 이렇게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오늘 동안 메이크업에서는 제가 평소에 상당히 잘 쓰는 방법이죠. 쉐딩을 사용해서 먼저 눈썹 전체를 얇게 깔아주는 거예요. 사실 쉐딩 컬러가 아무리 진하게 벅벅 문질러도 브로우만큼 절대 진하게 표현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내 눈썹보다 조금 도톰하게 얇게 싹 깔아준 다음에 얇은 브로우 펜슬을 사용해서 너무 비었다 싶은 곳만 살짝 살짝 채워주는 방법으로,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T존 있잖아요. 이게 너무 강해버리면 어려 보이는 이미지랑은 조금 상반된다고 생각을 해서 아이브로우 컬러 자체도 살짝 밝혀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 봅시다. 일단 worst를 보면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생각하는 나이 들어 보일 수 있는 worst 메이크업은 섀도우 자체가 눈꼬리 위주로 음영 단계가 딱딱 나눠져 보이게 깐 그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진짜 유튜브 초창기 그때만 하더라도 음영이 빡 보이는 메이크업들이 유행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음영이 들어가면 내추럴한 내 눈매 자체가 보이는 게 아니라 이 색감에 집중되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섀도우를 바르실 때는 눈끝에 집중해서 섀도우를 발라주기보다는 눈두덩이 전체가 은은하게 깔리는 느낌으로 음영 단계가 자기 주장을 하지 않고 부드럽게 풀어지도록 발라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여러분 다음은 아이라인인데요. 여기 진짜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눈 커지고 싶다고 아이라인 두껍게 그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은 눈이 어떻게 됩니까? 이 눈꺼풀이 처지면서 이 쌍꺼풀 라인이 엄청나게 얇아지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 아이라인 자체를 이 속눈썹 라인 위에까지 발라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쌍꺼풀 라인이 더 얇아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너무 진한 아이라이너를 속눈썹 라인 위까지 높게 바르는 게 정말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또 또렷한 라인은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밝은 브라운 펜슬 라이너로 속눈썹 점막과 라인을 길게 뽑아주시는 거예요. 이 정도 컬러의 라인은 또렷함까지는 줄 수는 없지만 아이라인 그려야 될 부분에 은은한 음영을 주기 때문에 너무 답답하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또렷하게 만들어주기 좋거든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 눈매가 이렇게 뒤집어 까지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이 눈동자 윗부분에 점막이 보이면서 이 정도 컬러로는 또렷해 보이지 않고 조금 흐리멍텅해 보일 수 있거든요. 이럴 때 브라운 붓펜 라이너를 사용해서 눈동자 위에 한 음, 삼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점막 부분을 붓펜 라이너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채워주면 눈동자 바로 윗부분의 점막이 깔끔하고 또렷하게 메꿔지면서 눈동자도 훨씬 더 커 보이고요. 눈 자체가 이렇게 뽀용한 느낌이 들어서 그 강아지들의 그 동글동글한 귀여운 눈망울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애교살 얘기를 빠뜨릴 수가 없는데 나 진짜 화장품에 대해서 진짜 잘 몰라 하시는 분들도 애교살 강조하는 것만큼은 모두가 공견하게 아는 그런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한 끗 차이로 실수를 하시는 부분이 아, 애교살이 뽀용하고 밝아야 이 중안부가 짧아 보인대. 그렇기 때문에 이 애교살 밝게 만들 거야. 진짜 너무 밝은 컬러의 섀도우나 스틱 섀도우를 사용해서 애교살을 미친 듯이 밝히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애교살 자체를 그렇게 그냥 완전 밝은 상태로 그대로 두게 되면 눈밑이 이렇게 올라가 보이면서 여기에 아무리 그림자를 줬다 한들 이 중안부 자체가 이상하게 길어 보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난 분명 애교살을 했는데 왜 이렇게 얼굴이 길어 보이는 거야 하시는 분들은요, 애초에 컬러감이 너무 밝지 않은 섀도우를 사용해주시는 것도 방법이고, 만약에 나는 밝은 섀도우 컬러밖에 없어 하시는 분들은 밝은 컬러로 애교살을 먼저 입체감 있게 만든 다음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섀도우의 음영 컬러들 있잖아요. 그런 컬러들로 한번 애교살을 싹 덮어주세요. 이때 덮어줄 때 눈 끝은 진하게 앞으로 갈수록 연하게 발라주시면 자연스럽게 눈에 입체감도 생기면서 음영이 들어가거든요. 이건 애교살 펄을 올리실 때도 똑같은데 펄땡이 자체도 굉장히 굵은 글리터로 눈을 앞부터 끝까지 쫙 그어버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 눈매는 곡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예쁜 곡선도 해치고요. 애벌레 넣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얼굴을 예쁘게 보완해주기에는 니디 완전히 worst다. 글리터를 올리실 때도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눈 앞부분부터 진하게 발라서 뒷부분으로 풀어주는 방법, 또는 나는 눈 사이가 너무 좁아요 하시는 분들은 눈 중앙 부분에 글리터를 진하게 양쪽으로 풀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이때 주의할 점은 리퀴드 글리터를 사용을 하실 때 항상 손등에 덜어서, 그리고 일자로 긋는 게 아니라 콕콕콕 찍어주듯이 발라주셔야 조금 더 자연스럽게 글리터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를 발라줘야 되는데 제가 아까 섹시한 이미지가 올라갈수록 동안의 이미지는 살짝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귀찮다고 그냥 대충 뷰러 찝은 다음에 이 눈꼬리 부분에만 냐냐냐냐냐 아 눈 좀 길어져야지 하면서 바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발라주지 마시고 뷰러로 속눈썹을 정말 바짝 찝어주세요. 눈 자체도 굉장히 이렇게 까 뒤집어져서 떠지게 되거든요. 마스카라도 대충 이렇게 이렇게 바르는 게 아니라 속눈썹 끝부분 위주로 속눈썹이 바짝바짝 올라오는 모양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좋아요. 이때 더 좋은 방법은 이렇게 트위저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가닥가닥 살짝살짝 뭉쳐주셔서 조금 더 내 속눈썹 자체가 이렇게 서있어 라고 좀 보여주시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더 마스카라도 진짜 대충 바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속눈썹 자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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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주는 게 세로선을 이렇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중안부가 훨씬 더 짧아 보여요. 그래서 언더 마스카라를 발라주고 불고데를 사용해서 살짝살짝 내려주시면 그 효과가 훨씬 더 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립을 발라볼게요, 여러분. 립에서 worst 방법은 똑단 립 라인과 풀 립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요즘에 립 펜슬 정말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입술을 최대한 크게 만들어야 돼 하면서 정말 정교하게 라인을 따시는 분들이 은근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조금 나이 들어 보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동안의 이미지 자체는 좀 내추럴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이기 때문에 진한 립 펜슬을 사용을 하셨더라도 손으로 블렌딩을 좀 해주시거나 애초에 컬러 자체가 이렇게 밝고 뽀용한 느낌의 립 펜슬을 사용을 하셔서 립 라인 전체가 좀 풀어지는 느낌으로 발라주신 다음에 손으로 블렌딩 해주셔도 좋거든요. 그리고 나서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그라데이션 되는 립을 발라주시는데 이때 매트한 립보다는 촉촉한 립이 볼륨감을 살려주면서 전체적인 동안 이미지랑 잘 어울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 사실 이렇게만 해두면 자연스러운 느낌은 있지만 인중이 짧아 보이고 중안부가 짧아 보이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하는 꿀팁은 제가 아까 worst에서 사용한 좀 진한 컬러의 립 펜슬 있잖아요. 그 립 펜슬로 이 입술 산 부분 위에 일자로 살짝 칠을 해주는 거예요. 이 입꼬리 부분이랑 이 입술 산 라인에 살짝 어둡게 칠해줍니다. 이렇게 칠해주면 입술 전체가 똑 따진 않았지만 이 포인트 포인트 되는 부분이 살짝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중안부 자체가 굉장히 많이 짧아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는 저희가 정말 집착 많이 하는 오똑한 코를 연출하기 위해 이렇게 일자로 막 손으로 진짜 발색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 그럴수록 높아 보이거든, 약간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코 쉐딩 한 거랑 마찬가지로 이 콧등 코를 끊어서 하이라이터를 발라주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줘야 코에 세로선이 부각되지 않아가지고 코가 짧아 보이면서도 입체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많은 유튜버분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아 여기다 하이라이터 앞, 앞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얼굴에 볼륨감 있어 보여요 라고 말을 하잖아요. 이거를 위치를 착각해서 광대 있는 부분에 이렇게 칠해보이면 얼굴에 앞볼륨이 채워지는 게 아니라 광대가 부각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이라이터 바르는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여기로 내려가면 안 돼요. 여기로 내려가면 팔자주름이 부각되거든요. 딱 여기 이 앞볼 부분에 딱 발라주셔야 자연스럽게 광이 나면서 볼륨이 채워져 보이는 거예요. 네, 쭈랭이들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동안 메이크업의 worst와 베스트를 비교해가면서 설명을 한번 쩍쩍쩍 해봤는데요. 우리 쭈랭이들한테 어떻게 하면 진짜 더 잘 보여주고 더 설명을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한번 준비해본 영상인데 우리 쭈랭이들이 어떻게 봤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오늘 보여드린 이런 느낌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그럼 또 제가 비슷한 <laughs> 이런 영상을 한번 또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피드백이 정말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준 쭈랭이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제가 말 너무 많이 해가지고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